이 시대의 김 부장에게 고하고 싶습니다. 오티티 이 김 부장을 보면서 저도 많은 반성을 했습니다. 또 부장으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많은 구성원들과 함께 부대끼면서 아, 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저는 조직 커뮤니케이션의 핵심은 커뮤니케이션 서클이라고 봅니다. 리더가 메시지를 전달하고 구성원들이 그것을 수용하고 구성원들의 의견이 다시 리더에게 들어와서 리더가 의사결정을 할 때 제대로 파악되고 적용되는 단계. 그러니까 관계와 생각과 아이디어가 흘러가는 것이 조직 커뮤니케이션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 것들을 잘하기 위해선 바탕이 필요합니다. 크게 보면 엘엠엑스와 긍정심리 자본입니다. 엠엑스는 리더 member exchange, 감정의 교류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시냐면요. 첫 번째, 일 대일 대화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회의 시간에 어, 구성원들에게 내가 많은 얘기를 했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회의 시간은 회의 시간대로 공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시고요. 일 대일로 많은 대화를 해야 되겠다. 두 번째, 질문을 많이 준비하십시오. 왜냐하면 질문을 던지지 못하면 내 얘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것은 지시와 설교와 나의 언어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다양한 채널이 필요해요. 차도 마시고 적절한 회식도 하고 아니면 또 상황에 맞춰 선물을 주기도 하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구성원들과 관계를 맺을 때 엘엠엑스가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인간적인 관계가 있다면 은성아 잘해, 잘해에 대한 것들이 관계가 깊으면 격려로 들립니다. 근데 엘엠엑스가 떨어지면 은성아 잘해가 오? 나를 못 믿나? 내가 문제가 있나? 이렇게 의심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형성이 되어 있다면 긍정 심리 자본인데요. 딱 네 가지로 설명을 드릴게요. 학문적으로 네 가지 요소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희망입니다. 추상적인 게 아니라 리더가 일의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것, 오, 할 수 있겠는데라는 희망을 갖도록 구체적인 로드맵을 짜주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자기 효능감. 이건 뭐냐면 나를 믿는 능력인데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성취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일을 시켜서 만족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 세 번째는 resilience, 회복 탄력성. 좌절하고 실패하고 불안했을 때 격려해 주는 거죠. 야, 은성아, 괜찮아. 나도 그런 적이 있었어 하고 격려해 줄 때 긍정 심리자본, 기분 좋은 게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낙관주의입니다. 낙관주의는 뭐냐면 리더 스스로가 긍정적인 태도를 구성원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어, 힘든 일이 있지만 리더는 스스로 해 나갈 수 있어라는 이 낙관주의. 정리해 볼게요. 희망, 자기 효능감, 회복 탄력성, 낙관주의. 그러니까 가능성과 로드맵을 보여주시고요. 성취 경험을 만들어 오도록 노력해 주시고요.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만들어 주시고 본인 스스로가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주십시오. 그렇다면 구성원들이 스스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꼰대 김부장에서 소통의 김부장으로 변화될 것으로 확신합니다.